자, 문제 십일 번 보면은 이제 이 구면 유한 우물에 이제 질량을 가진 입자가 들어있는데 이때 potential이 이 구간별로 주어졌어요. 이 A가 있으면은 R이 A보다 큰 경우는 이렇게 영이 되는 거고 potential이 A보다 작거나 같은 데서는 뭐 마이너스 브이제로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네. 네, 이렇게 주어진 겁니다, 지금. 자, 그랬을 때 이 ground state에서의 이제 이 지름 방정식 L이 영일 때 이걸로 이제 그 속박되지 않는 거 어, 속박되지 않는 거를 이제 증명을 하라고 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 그랬을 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지름 방정식이 이렇게 되고요. 그 유효 potential은 이렇게 적습니다. 자, 이때 L은 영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기 때문에 ground state에서 그래서 L, 이 지름 방정식과 유효 potential에 L은 영을 넣어주면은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자, 첫 번째 조건인 R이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potential 유효 potential은 마이너스 브이제로고요. 자, 에너지는 영보다 큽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지름 방정식 이 식은 다음과 같이 작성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마이너스 이엠분의 h bar 제곱을 곱해줘서 <clears throat> 아니지, 그 뒤집어서 곱해주면은 이렇게 작성하게 되는데요. 자, 이 U 앞에 있는 이 친구들을 K 제곱이라고 치환을 합니다. K 제곱이라고 치환하면은 K는 하, h bar분의 루트 이엠의 브이제로 플러스 이 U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다음과 같이, 아니, 이렇게 적히는 식은 이제 general solution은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경계 조건을 가져올 건데 R이 영으로 가게 되는 경우 보시면은 이거 영 되죠. 근데 코사인의 영 넣으면 일이니까 B가 남는데 이 B가 영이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랑만 같이 갑니다. 자, 이 첫 번째 범위 끝났고 두 번째 범위 R이 A보다 큰 경우 potential은 영이고 에너지는 영보다 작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식은 다 이렇게 적히는데 우리가 카파로 바꿔줄 때, 카파라는 값으로 바꿔줄 때 이 마이너스를 들고 가요. 이게 에너지가 지금 영보다 작기 때문에 이 K는 전체적으로 영보다 큰 거고요. 아, 카, 카파는. 자, 그래서 자, 또 이렇게 적히는 거는 이제 solution은 general solution은 이렇게 적어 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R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이게 발산하게 됩니다. 근데 발산하지 않으려면은 이 항이 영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C는 영. 그래서 우리는 D에 대한 term만 가지고 갑니다. 자, 그리고 함수의 연속성을 볼 건데 이 R은 A에서 이 U, U, R은 이 범위가 각자 다른 U, R은 연속합니다. 그래서 이 사인 나오는 게 지금 작거나 같을 때죠. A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유알과 그의 미분, 그리고 A보다 클 때와 그의 미분은 이제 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지금 알아보기 힘드실 수 있는데 보시면 이 exponential과 같이 가는 게 카파입니다. 카파. 이게 좀, 좀 그러니까 이렇게 적도록 할게요. 음, 여기도 카파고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식을 아래 있는 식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그 카파가 위로 가고 카파가 아래로 가고 K가 위로 가는 겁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나눈 거죠. 지금 케이에이. 네. 자, 그리고 이 식을 조금 간단화 해보자면 위에 있는 케이에이는 이 위에 있는 케이에이는 t로 치환할 거고 밑에 있는 카파 A는 조금 바꿔줄 겁니다. 이게 우리가 K 아, 그 카파 A라고 이제 우리가 정의를 했는데요. 이 식에다가 하바 제곱분의 이엠의 브이제로 A 제곱을 더하고 빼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식이 이렇게 적히게 되는데요. 이거는 원래 있던 원래 있던 기존의 식이고 이 브이제로 보시면은 자, 얘랑 이엠 브이제로 A 제곱 분의 하바 제곱을 뺀 값이 지금 여기다가 지금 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처럼 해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우리가 아까 여기서 이제 t라고 했죠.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이게 되냐면은요. k가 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케이에이를 써주면은 여기도 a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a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a의 제곱이 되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a 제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케이에이인 거예요. 케이에이인 거고 이게 t 제곱인 거죠. 그리고 자, 이 부분도 우리가 티 제로라고 두겠습니다. 티 제로는 루트 하바 제곱분의 이엠 브이제로 a 제곱으로 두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탄젠트 t는 마이너스 카파 a분의 케이에이고요. 자, 얘는 또 이제 루트 안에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얘를 마이너스 코탄젠트로 적어주게 되면은 자, 이 친구가 이렇게 올라오고 얘는 이렇게 내려오고 자, t 이렇게 내려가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 t가 분모로 내려오고 얘가 분자가 되면서 탄젠트 t 이렇게 내려와줘.
고 이제 또 다시 올려주면 이제 코탄젠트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t가 이제 루트 안에 들어가서 계산이 됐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no bound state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 그래프가 정성적으로 그렸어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자, 이분의 파이보다 낮을 때가 이제 그 속박이 되지 않는 그래프가 나오기 때문에 이 티제로가 이분의 파이보다 작다. 그래서 티제로는 이렇게 정의했으니까 이거의 양변의 제곱을 해주고 이 브이제로 에이 제곱을 뺀 h bar 제곱분의 이엠을 이렇게 뒤집어서 곱해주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